다 떨어져가지고 다 엉망진창으로
엄마하고 힘들어 꼭 좀 쉬어줘야지. 바위에다가 어떻게 글씨를 썼는지.
바위에다가 돌을 쌓아가지고 저렇게 써가지고 돌을 해서 글을 쓰고
글씨를 바위.
여기서 뭐 글을 쓰고 시를 썼으니 뭐 얼마나 좋은 글이 나오겠어. 그럼 물 보고 산 보고 뭐 앉아 있으면 뭐 시가 저절로 나오겠네. 물이 뭐 철철철철 넘어가고 한번 뛰어볼까?
자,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 한수 지어보시죠.
산천은 다 우거지고 물소리만 졸졸졸졸 이내 맘도 온갖 뭐라 그럴까? 햇대에 미친 마음이 되는가.
줬어.
이렇게 또
시원함.
저 물은 소용없이 흘러가지만 내 마음은 술술이여 이내 곳에 머무는구나.
어,
그렇지. 거기서 다 놀다 갔다니까.
그러니까. 먹을 거 여름에 진짜 싸서 그죠?
그래, 맞아.
여름 좋아서 바위 밑에 가서
응.
우리 그때 놀았잖아, 선생님.
놀았잖아. 응.
그 선생님이랑.
근데 물이 또 우리 한여름 그때
한번 먹어봐.
아,
<laughs> 아이고.
아,
차가워.
응.
아이고, 진짜 이거 봐봐.
어, <laughs> 우리 옛날에 이 고드름 가지고 어떻게 했지?
이거 송곳 같아, 야, 송곳.
어, 싸움했나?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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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제 폼페이
응?
얘기하다 그 얘기했어. 나 고등학교 때 지금 생각하기 예락바 같네. 지금 생각하니까 그리고 우리 애들도 애들인데 애들이 그렇게 까먹고서 무슨 얘기야. 나는 진짜 고등학교 때 진짜 학교를 했잖아. 그래서 그때 학생들이 있는데 그때 인산적으로 학교에서 애들 때
아, 아니다. 딱 아니다. 그 사람이 아니다.
일로 가는 거 맞아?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떻게 올라갈까 했는데 그래도 올라오네.
그래. 출발해봐야지. 아우!
그러니까 몇 년 만에 오는 거야.
아, 여기.
몇 년 만이지?
응.
한 3년 만에 오나?
그리고 여기 그 밑에까지는 왔다 갔다 했는데, 그죠?
그지?
했잖아, 왔다 갔다 했지.
응. 근데 여기 올라오질 않아.
어. 야, 끝내주네. 거기 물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숲이 거대한 저 댐이라 그러잖아.
어머,
물 없는 없고 저기 한 사람들은 아니 없는 사람들은 마셔야지.
물 없어? 아, 어, 그래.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거야.
응.
갈증이 나 봐봐. 그지?
그럼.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은 사막화되기는 어렵겠지. 숲이 아직도 살아있으니까.
와, 여기 비 올 때 여기 와서 피하고 있어도 되겠다.
나무가 물을 다 머금고 있다가 내보내잖아.
그치. 응. 그러니까.
그렇게 없으면 사막이 되는 거야, 이제. 그지?
응. 진짜.
야, 나무 그 비닐.
아니야. 여기 안에 무슨 벌레 살 것 같아. 엄마 뭐 사나 봐.
아, 그래?
번데기인가?
아, 알라났네. 어머머머, 신기하다.
뭐야, 아리야?
어, 알이야, 알이야.
건들지 말고. 여기 무슨, 어머,
알이야, 알이야.
희한하네.
야,
아.
아니,
야, 진짜 이거 신기하다.
현진 법사님 나오셨어요? <laughs> 어떻게 하면 법사가 됩니까? <laughs>
산에서 살다 보면 법사가 다 되는 법이요.
아, 되는 거고. 막대기 하나 들고 있으면 되는 거고.
다.
<laughs>
어이, 은순 법사도 한.
머리 땡겨 먹고 저기 <laughs> 막대기 하나 들고.
물이 땡겨 먹고. 더 큰 거 하나 주워 들어봐.
아이고, 어우, 나
<laughs> 아이고, 법사님, 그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저기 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 위에 올라가야 그 바위하고 바위 사이가 있는 건가?
저기가 정상.
그러니까. 이상하다.
근데 여기 어디서 먹을까? 우리 여기가 지금
만만하게 올라왔더만 그냥.
이제 지금부터 이제
오늘 지금 실컷 놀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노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 퍽 좀 찍어봐. 이렇게 깔아놓고 먹는 거. <laughs>
<laughs> 푹 찍어 사진을. <laughs>
참나. 아이고, 배부르니까 올라가기 힘드네.
그러니까 좀 쉬었다 가야지. 그런 거 없나 했더니 어머,
딱이네, 그거.
찍대, 빨리 찍어. <laughs>
선생님은 뭘 봐도 근데 여기는 잘 안 보여. 선생님 뭘 봐도 어디 왜 어딨냐 근데 어딨어?
땡겨야지.
어딨어?
땡겨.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돼.
몰라? 여기 있잖아. 여기, 요거.
아니, 내 그래 내 눈에는 보이는데 예지
얘가 안 보여?
너무
어, 그치, 그치.
예.
<laughs>
그래서 저게 뭐길래 자꾸
어휴, 여기 또
여기도 하나 있네. 빨리 찜해, 쌤이. 어떻게 찜할래?
몰라.
나 오른쪽이
세 개가 하나, 둘, 세 개.
리얼하네.
아유, 웃겨. 아니, 난 그 사람도 어디 저기 없으려나 했더니 내 마음을 읽은 것처럼 어디서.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닮았지 않았어? 이거 봐봐. 이거.
아니, 글쎄, 어디 또 그것까지 발견했어.
이렇게 많이 닮지 않았어?
그러니까 오른쪽이 리얼하다니까. <laughs>